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3,000제 플러스 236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제가 시작이 됐는데 현재 시제와 진행형을 조금 다뤘죠. 연습 문제 29번째 연습 문제 1번서부터 20번까지 진행이 됩니다. 1276번이고요. In general 일반적으로 newspapers S 붙었죠. 강조한다. 현재의 뉴스를. 반면에 잡지 셀 수 있는 명사죠. 근데 dealt 갑자기 deal의 과거형 쓸 리가 없죠. 일반적으로 신문과 잡지를 다루는 건데 요거는 당연히 둘 다 현재형을 써야 되겠죠. 특별히 과거 시제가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더 백그라운드 소재를 더 많이 다룬다 이런 얘기죠. More than 앞에 거보다 앞에 거 보죠. More than newspapers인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거 D번이 답인 거죠. 이거는 newspaper와 magazine의 차이점을 설명하는 거니까 속성을 표시하는 거죠. 신문의 속성, 잡지의 속성을 비교하는 거예요. 따라서 현재 시제로 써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내려가죠. 자, 그 다음은 계명대학교 문제네요. As a source of 동력원으로서 전기는 had가 나와 있네요. Had 경쟁자가 없다. 깨끗하기 때문에 깨끗하고 소리도 안 나고 그 다음에 계속 등위가 돼 있네요. 현재, 현재, can도 현재죠. Can, 컴마, 두 번째 컴마, can be turned on and off. 즉시 켰다 끌 수 할 수 있고, 컴마 and죠. 마지막 and라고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해되는 것에 또 현재형이 등위되고 있죠. Fed는 보통은 먹을 것을 주다 그런데 이렇게 수동태로는 그냥 보내다 sent로 보면 돼요. To where it is needed. 그것이 필요한 곳으로 전기는 쉽게 보낼 수가 있다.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먹잇감으로서 주는 거예요. 에너지원으로서 주는 거. 근데 우리 식으로 보면 쉽게 sent 그런데 얘네들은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fed를 쓰는 거예요. Feed의 과거형 fed죠. 근데 우리가 이런 걸 잘 모르죠, 사실. 그렇지만 이게 A번이 답이죠. 이거는 전기의 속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당연히 여기도 현재고 그러니까 여기 과거형을 쓸 리가 없는 거죠. 속성 표시의 현재 시제로 당연히 has를 써야 되겠죠. 쉬운 문제죠. 다만 이렇게 속성을 표시하는 거다. 이런 것점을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으로 가보죠. 그 다음은 광운대학교 문제네요.
Because of the many beliefs, 그 많은 믿음들에도 때문에 connect 연결하는 거죠. 비즈니스와 부죠. 어떤 분야? 부와 the traditional values of the 미국의 전통적인 가치와 연결시키는 많은 믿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이제 딱 because of에 다 걸린 거죠. 여기까지. 그리고 사람들, 그런데 관계절이 붙었어요. Who are successful in business. 사업에서 성공하는 사람들. 여기까지가 이제 역시 다시 꾸며주고 있는 거죠. people을. 근데 갑자기 sometimes 때때로 had become, have become이죠. 이건 현재 완료 썼잖아요. 결과적 용법이 돼야 되는데 아니죠. 미국 사람들에게 영웅이 되어 있다가 아니겠죠. 이건 당연히 일반적인 사실을 얘기하는 거니까 sometimes have는 필요 없죠. 그냥 become이죠. 이런 믿음에도 불구하고 연결하는 믿음이죠. 현재 이런 믿음에도 불구하고 사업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때때로 미국 사람들에게 영웅이 된다. 지금 이 순간에 영웅이 되어 있다. 결과적으로 되어 있다. 그런 거 쓸 리가 없어요. 때때로 영웅이 된다라는 반복되는 일반적 현재죠. 일반적 사실 표시의 현재니까 have pp 쓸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일반적인 사실에 대한 기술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으로 또 내려가죠. 다음은 한양대학교 문제인데 별표 두 개를 줬네요. 전형적인 SAT 문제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줄친 부분을 바꿔라. 이렇게 전형적인 SAT 문제예요. Except that. 아, except 하면 이렇게 대신 나올 수 있느냐? 나옵니다. <laughs> 보통 때는 전치사면 전치사 다음에 that절이 못 오잖아요. 어? 뭐 전치사 다음에 that절이 못 나오죠. 근데 이거는 that절은 따를 수가 있어요. 근데 작품의 그 세 쪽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이거 포트폴리오는 appears to be 상승 구조죠. 그 다음에 be of 나왔또 알고 있어야죠. 그리고 be of 구문에 흔히 쓰이는 게 caliber, 역량, 구경 이런 뜻인데 이거 우리는 총의 대포나 총의 구경이 있으면 우리는 구경이 넓다 그렇죠. 근데 얘네는 구경이 뭐하다? 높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high를 쓰는 거예요. 이건 문화의 차이죠. 예, 대포 이렇게 좀 뻥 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구경, 총이든 이 구경이 높다 그랬는데 얘네 우린 넓다 그러겠죠. 크다 그런 말은 뭐 어느 쪽으로 다 되겠지만 얘네들은 보통 high를 쓰는 거예요. caliber 역량이란 뜻이에요. 구경, 저 총이나 대포의 그 직경, 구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that는 문제지만 일단 you are missed 안 돼요. 너는 그리워지고 그리워진다? 그리고 이거 뭐 세 페이지가 없다? 세 페이지? 예, 이거 안 되는 거예요. You are missed 수동태 되는 게 아니고 일단 you are missing을 써요. 진행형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진행형이 뭐 할 수 있다? 옷 입고 있는 상태, 뭐가 빠져 있는 상태, 그럴 때는 상태 표시를 하는 거예요. 상태 표시의 진행형을 써요.
그렇기 때문에 you are missing three pages of, 그러니까 세 쪽이 빠져 있어 이런 뜻일 때 그 상태를 표시하는 건 진행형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상태 표시 진행형에 일단 you are missing이 맞습니다. You are missing 맞아요. 그런데 C번은 이러한 사실 때문에 어? Except that은 틀린 건 아닌데 자, 지금 이렇게 쓰면 요거는 빠져 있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것 같다. 이거 아니잖아요. 빠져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고 빠진 것만 빼고 오는 거죠. Except for the fact 이렇게 쓰면 훌륭한 거죠. Except for the 전치사로 무엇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D번이 답이고요. 숙제를 세 페이지 빼먹었네. 그럴 때 missing 이렇게 진행형 써야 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상태 표시의 진행형과 물었고 거기다가 except의 표현을 물어본 거예요. 전형적인 SAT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뭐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있어 그럴 수도 있죠. 상태 표시의 진행형 모르면 그럴 수도 있어요. 자, 우선 beside는 또 안 되고요. 이건 진행이 아니어서 곤란하고 또 A는 부사와 전치사로만 쓰여서 that절을 이끌지 못해요. beside는. Except, B번 excepting은 또 전치사로서 that절이 따르지 못해요. C는 문법은 맞지만 뜻이 안 통해요. Be of는 have 같은 뜻인데 nature라든가 저번에 opinion도 나왔었죠. 특정한 명사에 대해서 have 대신에 be of를 더 많이 쓰는 거예요. caliber 원통의 이건 뭐예요? 원통의 지금은 아니겠지. 이거 뭐예요? 지름. 지름이 돼야 되겠죠. 오타입니다. 지금은 아니고 지름이 돼야 되겠지. 당연히 지름. 네. 지름이나 뭐 내경이나 같은 얘기겠죠. 구경도 되는데 능력의 정도, 사람의 능력이나 역량 또는 재간, 우수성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a man of 이 예문은 좀 be of를 썼지만 a man of a high caliber 그러면 능력 있는 이라는 뜻이고요. Be of extremely high 매우 아주 높은 우수성이 있다. Be of 그러니까 아주 우수한 그냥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좌우지간 요 지금은 틀렸고요. 오타입니다. 내려갈게요. 내려가면 except가 나와 있죠. Except. Except는 전치사로서 명사하는 건 뻔하죠. Everyone is ready except you. 너를 빼고는 이런 거죠. No sound was heard. 들릴 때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은 거죠. 바람이 웅웅거리는 소리를 제외하고는. 이게 전치사 명사 흔한 거고 except가 이 접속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접속사로 쓰였다고 하는 얘기는 뒤에 명사가 따르지 않으면 뭐 생략이 돼 있는 경우지만 어쨌거나 부사구 같은 게 따르면 이것은 접속사로 쓰였다 그래요. I would fish every 매일 먹곤 했어. 예. 어떤 때를 제외하고는 except 사실은 뭐 Except I didn't이겠죠. Except I didn't eat fish on Sundays. 그러니까 일요일 날은 아닌 거, 일요일 날에 내가 그랬던 것을 제외하고는 그런 거겠죠. 일요일 제외하고는 생선을 먹곤 했다. Except 다음에 이렇게 부사구가 따르면 전치사구나 부사구라고도 하죠. 이런 접속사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이게 틀린 게 아니에요. 이런 거에도 간혹 줄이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돼요. 틀린 게 아니되는 거예요. 자, 예문을 볼까요? Bush opposed, 낙태에 반대한 거죠. In cases, 경우를 제외하고. 그러니까 굳이 절로 만든다면 except he doesn't 이렇게 되겠죠. Except he doesn't. In case, 강간이라 근친상간이라든가 엄마 산모의 목숨을 살리기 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런 경우에는 아니지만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그다음에 except 절이 따르는 수가 있어요. Except that절이 가능해요. I don't know much about the man. 그 남자 잘 몰라. 그가 바보라는 걸 제외하고는 except that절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 또 이거는 I would go except, save, but, but, except, save가 다 이렇게 쓰여요. 이거는 좀 설명이 필요하군요. 이거는 설명을 좀 할게요. 가정법과 직설법의 혼합형이라고 하는 거죠. Except, but, except, save 이렇게 세 개 순서를 외우는데 그건 직설법이 가고는 싶다는데 뭐뭐를 제외하고는 그게 너무 멀다는 걸 제외하고는죠. 사실 가정법으로 if를 써야 한다면 I would go if it were too far죠. 너무 멀지만 않다면. 근데 사실은 it's too far죠. 그러니까 뻥이니까 it was 쓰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뻥이니까 were 과거 쓰는 거예요. If 물론 들어가야 되고. If it were. It is가 사실이니까 뻥이잖아. 이건 뻥이니까 느낌상 뻥이다. 과거를 한번 넣는 거죠. 그런 거는 가정법 조건절에 가정법 귀결절이 됐는데 가정법이 나오고서 귀결절이 나오고서 그다음 직설법이 나오는 거예요. Except, save, but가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해석을 그냥 가고는 싶네. 근데 너무 멀어서 이렇게 직설법으로 그냥 해석하는 거예요. I hardly ever get a chance to 공부할 시간이 거의 없다. Except when the children have gone to bed. 아이들이 침대에 잠자리에 들어가고 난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죠. I'm not really afraid of the dark. 어둠을 무서워하지 않아. 내가 걸을 때를 제외하고는. 걸을 때 무서운가 봐요. 걸을 때 잘못하면 누가 팍 칠까봐 그러는가 보죠. 예문이 뭐 그리 좋지는 않네요. 다음으로 내려가 보죠.
그 다음에 except 다음에 원형이 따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he has done nothing. 그때도 이것도 원형이 따른 거니까 이것도 굳이 따르면 접속사라고 얘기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하루 종일 앉아서 TV를 보는 것을 제외하고는 except 원형 이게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복합 접속사로서 except for가 있어요. 그냥 복합이라는 건 두 단어를 썼다는 거지 한 단어를 쓴 거나 별 차이가 없어요. 모든 것이 완벽했다. 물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되는 거죠. Very little is known. 초기 어린 시절은 알려진 게 없다. Except for the fact. 이렇게 본문이 이걸 바로 이걸 사용한 거죠. 그의 부모들이 바그다드 남쪽에 있는 집으로 이주했던 때를 했다라는 사실을 제외하고는 그런 거죠. 예, 본문에서는 이걸 답으로 한 거죠. 지금 이걸 답으로 답에 except for the fact that도 된다 이거죠. Except that도 되지만 그래서 except 부사구로 쓰이는 거, except 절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접속사로 보는 거예요. That절이 따랐으니까 전치사로는 못 올 텐데. 이해되시죠? 그리고 except for도 있고요. 그 다음에 excepting이 전치사로 쓰여요. 똑같이. We must not obey the law. Not except the 왕을 제외. 아, 아이고, 왕을 제외하고는 예, 왕도 예외 없이. 또 오타네. 이거 뭐냐. 왕도 예외 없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 오타네요. 왕도 예외 없이가 되어야 되겠죠. 아, 이런 실수를. 아, pardon. 단 한 가지를 제외하지 않고는, 한 가지를 제외하지 않고는 너를 용서한다. 이렇게 드물게 이런 식으로 not나 without나 같이 해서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기는 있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